여기 통천문을 지나서, 자, 아이고야, 천왕봉 500m 넘었습니다. 아이고, 아, 지리산.
우와, 운해다, 운해. 야, 오늘 운해네. 이야, 끝내주겠네. 아이고야, 안녕하세요. 운해다, 운해, 오늘. 저기, 일출이 최고 멋있겠어요. 그죠?
맞아.
저 운해, 운해, 운해. 저거 위로 해가 뜨면은 끝내주는데.
맞아.
저렇게 구름 위로 뜨기 쉽지 않은데.
이야, 운해도 그냥 기가 막히네.
예? 예.
뭐하나? 아, 빨리 오야 돼.
왜요?
너무 늦으면 안 돼, 이제.
<laughs> 시간 38분에 뜬답니다. 괜찮아.
운해하고 저 봐봐요. 이야, 오늘 끝내준다. 오늘 끝내줘. 10분 지났으니까 좀 도착해서 이거 여명도 찍고 가야지. 너무 지체하는 것 같아.
아, 눈에가 빡 저기.
위에 하나 보이죠?
아, 이제 이리 와, 이리 와. 너무 지체하는 것 같아서 내가 땡기잖아. 10분 전에는 도착해야지. 처음 오는 사람들이 협찬을 많이 하네.
아, 아,
힘들고. <laughs> 처음 오는 사람이 두 사람.
아.
그래서 좀 데려다 달라고 해서 왔더니 그게 참 힘들지.
처음인데 그래도 잘 오네.
잘 오는 거야.
예.
잘 오는 거지. 그 정도면 잘 타는 거지.
나 죽겠다.
그 공룡능선도 탔는데 뭐.
어.
몸 관리를 안 해서 그런지 좀 들리잖아요. 공룡능선도 잘 탔는데.
<laughs> 한 주, 두 주만 빠져도 힘들어요. 아이고, 멋지다. 아이고야.
저기 촛대봉에서 누가 사람들 원래 촛대봉에서도 일출 보는 사람들이 있네.
있어요?
저기 봐.
아, 저 올라가네.
촛대봉이잖아, 이거.
예. 아, 제석봉. 제석봉이 저기 1808m라는데, 그래, 안 돼 보이는데. <laughs> 예?
그렇게 된다고.
된다고요?
아.
지금 1900m에서 봐서 그러나?
그 나무를 다 심고 그래서 저렇게 큰 거예요. 구상나무 같은 거.
예.
그거 하나도 없었어.
아.
다 호박을 펴놓는 거.
아직 안 하시요?
이제 너무 지체하면 안 돼.
아직 안 하시요?
이제 다 왔어요. 10분만 가면 돼요.
조금만 분발해.
10분만 가면 돼.
응. 너무 지체하면 한 10분 전에 그 여명 같은 것도 찍고 오라야지. 지금 한 15분 됐다고. 너무 15분 됐어. 이게 좀, 그 좋은, 이게, 그거를 놓칠 수 있으니까, 여기가 이제, 호락호락 원래 저, 정상은 다 그냥 공짜로 안 내보는, 안 보여주는 거라니까. 그만큼 고난과 고통을 이겨내야지.
아니, 기가 막힌 날씨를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만 좋고 내일은 안 좋아. 어제도 안 좋았고.
그거 보고서 안 온 거예요. 전번 주에 올라가다가 날씨가 안 좋아서 출발 안 했거든. 오늘 날씨 보고서 출발했는데 기가 막히네.
어제는 날씨가 봄 날씨 같더라고요. 예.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에서요.
혼자 오셨네요.
예, 어디서 오셨는데요?
우리는
양평. 양평이나 서울이나 뭐 그거 그거야.
여기 양평 나 덕소.
덕소. 아, 저는 저 그 강 건너 강동구 둔촌동. 예, 올림픽공원 옆에.
미팅 한번 할까 그럼?
저 오금동인데.
그래요? 네, 지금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 유튜브 저 삼성테크노글라스 구독 좀 해주세요. 삼성테크노글라스 유리 만든 유리 휴대폰 터치스크린.
그걸 뭐, 그 말로 해서 기억 하나, 그 뭐를 주던가 해야지.
그 사탕이라도 하나 줘야 되는데, 그죠?
아니, 뭐, 지금 얘기해서 그거 기억하고 그냥.
명함을 하나 드릴까? 그렇지, 그렇지. 명함 내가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구독자 3명 또 확보했네. 자, 사장님, 잠깐. 자, 명함. 삼성테크노, 우리 유튜브 주소가 삼성테크노글라스. 자, 아이고. 세 분은 그 어떤 사이예요? 예? 예? 저 산 친구? 네.
네.
예. 자, 예.
감사합니다.
아이젠도 안 하고 아까부터 하라니까 안 하고. 참, 안 가져왔어요, 아이젠을?
아, 이제 뭐야, 스트레칭인가 뭔가 다 갖고 왔죠.
그런데 왜 안 해? 다치면 어떻게 하시려고?
내가 다 알아서 하잖아요, 내가.
아직은
대장님이 영, 너무 위험을 그대로 그냥 무릅쓰라 그러네.
대장님이 스파르타.
안전제일이 안전제일.
아니요, 안 해도 되는 데다. 안 해도 되는 데니까 하지 말아. 오늘 혓바닥에 아이좀 탔다고 다리 저기, 백년이 일어난다면서.
에? <laughs> 나도 가져오다가 했는데.
오금동은 오금이 많이 철이에요? 예? <laughs> 오금동은 오금이 좀 철이나? <laughs>
왕이 지나가다가 오금이 아프다 그래서 오금동이 됐다 그러죠.
어. 그래요? 왕이 지나가다. <laughs> 아, 진짜?
그런 말도 있고.
아이, 오금이 저리 아프다 그래서 오금이 됐다고? 아이, 한자로 쓰면 무슨 뜻이에요? 오금.
정확하게 몰라요.
아.
이제는 지체하면 안 돼.
<laughs> 이게 세 분 오셨어요? 세 분?
네.
대피소가 가격을 인상을 해가지고
미쳤어. 갑자기.
3만 원을 받고 앉아 있어, 자식들. 장사를 하네, 요놈들이. 어? 아.
괜찮아?
해. 역시 지리산이다. 역시 지리산이야. 아이고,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아하. 내가 이걸요, 어제부터 계속 찍고 있어.
아.
여 오는 것도 밤부터 다 찍었어.
와.
아, 유튜브를 올리는데 구독을 안 하네. <laughs>
나왔어! 와!
깔딱은 지났어.
어?
깔딱 지났어. 여기까지 오면.
뭐 깔깔이 지나 여기 아니야?
여기 깔딱 끝이야.
아, 죽겠다.
어?
아, 머리가 저려. 어떡해.
예?
머리가 저려. 아, 힘들어.
저기 보이죠? 저 사람 서 있는데, 예, 저기가 끝이에요.
와, 저까지 가야 돼. 아.
아니, 저쪽인가 봐.
어.
아니, 저기. 저 위에.
아, 했던 데가.
아. 우와! 운해다! 운해다!
이거 좀 찍고 가자. 와, 죽인다.
<laughs>